저는 알 것 같거든요. 이 공연장이 이렇게 뜨거워진 이유. 낭만 있는 약속의 사나이. 오드 씨가 삼둥이, 삼드를 가져왔습니다.
Yes.
삼드가 어떤 악기인지 소개해 주시죠.
그쵸, 이제 shoulder keyboard라 그래서 이제 저거를 든 순간부터 약간 이제 준 줄쟁이에 속하지 않나.
그렇죠, 그렇죠. 사실 오드가 이제 우리 줄쟁이들 무대에서 막 돌아다니는 거 보고 부러워서 샀다는 그런 제보를 받았거든요.
네.
사실인가요?
출처가 어디죠? 이기였나요? 익명이었나요?
아니, 아니, 익명 아니에요.
아, 그래요?
네.
아, 들켰네. 아, 여러분 삼 부 무대 어땠어요? 약간 반 걸친 줄쟁이 해도 될 것 같나요? 아, 허락해 주는 거예요? 네! 항상 이제 앞으로 신나게 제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아 그리고 그 올해 그
원인이 형 오늘 대박이죠?
아니, 난 사실 아 하필 딱 옷 벗는 타이밍에 그 멘트가 잡혀버렸네요.
또 리허설대로 잘 되고 있네요, 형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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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차례인가요? 어, 주현 씨가 보기엔 어땠어요?
저는 일단은 숙제.
네.
필수는 아니었지만 네, 선택 숙제를 이렇게 잘 해오시다니 뿌듯합니다. 우리 뭐야? 우리 학교가 뭐지?
어...
아니요? 그거 그거 그 팬클럽도 있잖아.
달, 달성군 나오셨잖아요. 엑시너리 그, 아 팬클럽 그 엑스에이치 레코드요.
무슨 레코드?
엑스에이치 레코드.
Yes.
네, 엑스에이치 레코드.
아.
네, 우리 과 우리 후배들이 이렇게 숙제를 잘한다니.
선택 과목이었는데 말이야. 참 잘했어.
네, 가온이가 참 잘했어요 도장을 쿵 하고 찍어줄 거예요.
어, 준환이가 할 말 있다는데?
네, 그렇게 지난 추억들을 많이 돌아보는 시간이었고요. 그래서 이 분위기를 이어가지고 이제 들려드릴 무대가 있는데 바로 다음 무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Oh, here again, here again, here again. I feel again, feel again, touch One day you fell into my heart. 어쩌다 보니 시작된 내 마지막인 love story. Somebody help me please. I think I never change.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긴 싫어. 너무 달콤해 벌써 잊었네. 아무런 저항 없이 falling falling down. T B H, I'm afraid. 후회만 남던 사랑 There's no more. 더 이상 하기 싫었어. 너에게 빠지지 않을 방법은 세상에 없어. Oh my God, it's crash again. 뛰는 노래 I can feel love again. Crash again. 내 같은 사람 정말 사랑해. Pull me up, pull me up like tornado. Want you back, want you back, didn't say no. 걷잡을 수 없이 번져가도. Never love again. 같은 말만 반복해. I think I'm feeling love again. 다시는 아프지 않기로 결심한 지가 언제니. 학습 능력은 청수 줘버리지. I think I never change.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긴 싫어. 너무 달콤해 벌써 잊었네. 아무런 저항 없이 falling falling down. 똑같아 같은 storyline 생각나. 건조한 분위기 소리 건조한 맘의 불질러 이번엔 심각해 나 help me. Oh my gosh, she's crash again. 뛰는 노래 I can feel love again. Crash again. 내 같은 사람 정말 사랑해. Pull me up, pull me up like tornado. Want you back, want you back, didn't say no. 걷잡을 수 없이 번져가도. Crash again. I'm feeling know that I can feel the love again. Crash again. 내 같은 사람 정말 사랑해. Pull me up, pull me up like tornado. Want you back, want you back, please say no. 걷잡을 수 없이 번져가도.